그리고 우리 한 시간 동안 치킨 시간 갖고 너 좀 이따 다시 들어오는 거야.
볼스카야 인더스트리로 떠납니다.
<laughs>
수비를 준비하십시오.
와우.
좋은 생각이지?
영웅을 선택하십시오.
와.
이거 지금 못 시켜요. 아, 슬프다.
왜? 가게가 문을 안 열었어?
아니요, 이거. 쿠폰 주문 시간이 초과됐어요. 열한 시까지인데.
아, 그래요? 그따위야?
저 울고 있지 않아요.
아니야, 목소리가 막 엉엉 우는데?
<laughs> 저 울고 있지 않아요.
엉엉 우는 것 같은데 이거? <laughs>
아니요, 아니요.
마치 다른 걸로 하나 내놓지 않으면 난 지금 당장 여기서 울, 울어버리겠어 그러면서.
적의 공격까지 삼십 초.
아닙니다, 아닙니다.
일단 만들어. 그리고 부숴.
아이 뭐야 이. <clears throat>
오, 사, 삼, 이,
내일 일어나서 먹어야겠다.
공격이 시작.
아침부터 치킨?
A 거점을 수비하십시오.
어, 저 늦게 일어나요.
가보자고. 저기요.
아, 이래서 미인은 잠꾸러기다라는 말이.
당연하죠.
불무질 들어간다. 내 새끼.
내일 출근하시죠?
네. 안 되겠다. 선물 취소해야겠다.
눈물. 아, 왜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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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요? 아니요, 아니요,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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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에이, 그게 아니라, 아니. 아니, 힘내시라고.
아닌 것 같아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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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힘내시라고, 힘내시라고.
아닌 것 같아.
보이지 않는
너는 대단한 일을
<laughs>
에이, 진짜, 진짜.
해냈구나.
아, 피 없는데.
열이 머리 끝까지 솟는구만.
아니 미친. 아니 대머리 새끼 저거.
아, 둔발롬이요?
거점을 방어해라.
<laughs> 눈발놈이래.
소매를 걷어붙일 때로군.
맞잖아요, 둔발롬.
맞기는 한데. 뭐야, 방벽 든 새끼 있어?
진짜 공들였는데.
해킹 당했구나.
이게 죽는다고? 아, 너무했다, 둔발롬.
너한테 기대가 크구나.
거점을 잃었습니다. 새로운 수비 지점 B거점.
포탑 열일합니까? 포탑 열심히 하고 있습니까?
개 열심히 일하고.
내 포탑이 파괴되고 있잖아.
어, 역시, 역시.
아! 아니 씨. 아, 욕 나온다.
내가 돌아왔어.
안 돼, 안 돼, 안 돼, 얘들아, 안 돼, 안 돼.
너 정말 멋지구나. 진짜 공들였는데.
왜 나 밥, 밥 안 챙겨, 밥, 밥 챙기란 말이야.
보이지 않는
너는 대단한 일을 해낼 거란다.
헐, 포탑 봐.
왜요? 어딨어요?
어디 갔어, 예진아 씨?
뒤에, 뒤에. 헐. 이, 이게 가능합니까?
애, 애 왜 삐딱하게.
오늘 밤은 삐딱하게.
아, 마약 그래.
아, 아,
어?
반갑.
그렇게 쳐 자네?
눈동자로 들어가시.
내 포탑이 공격받고 있어.
아,
작업 준비 끝.
영웅이여, 일어나세요.
너한테 기대가 크구나. 너 정말 멋지구나.
아유.
진짜 공들였는데.
아니, 씨, 저게 왜 안 죽어?
내가 돌아왔어.
아, 킬딜 다 뺏겼네.
아, 진짜요?
아,
부럽다.
아이고, 우리 이쁜이.
저는 아무것도, 아무것도 없어요.
너는 대단한 일을 해낼 거란다.
왜, 왜 웃어요?
역시.
탑이 공격받고 있어.
왜 아무것도 없어? <laughs>
네, 저도 모르겠어요. 왜 없지? 너무 잘하고 있는데 왜 없는 거야?
가장 위험한 내가 피해를 복구시켜주지.
악당들이다. 가능성이 어마어마함.
내 의지는 이루어지리라.
늑대가 먹잇감을 덮친다. 끝내주는데.
와, 명중률 실화인가?
두 명 동시 처치.
내 포탑이 파괴되고 있잖아.
남은 시간 그래, 육십 초. 알겠다. 내 의지에 굴복하라.
정신 똑바로 차려.
저 자요, 저 자요.
지금부터 진짜니까. 유령인 줄 알아.
남은 시간 삼십 초.
눈동자로 들어가시오.
열이 머리 끝까지 솟는구만.
시간
에이, 안 돼, 안 돼, 못 돌아와.
킬딜금 뺏었다.
최고의 플레이. 동시 처치.